알려지신 인재 최연 선생의 학문적 교수님, 계명대 추재엽 교수님께도 감사의.
어떤 바라보는 그런 어떤 개척의 측면에 굉장히 중다는 거. 그리고 가는 근데 문제는 이제 이분의 어떤 경세.
인재 최연의 학문 업적과 그 실용적 성격을 주제로.
어찌하다 보니까 이 구미 성리학 역사관하고 인연이 인재 선생은 역사적으로 뚜렷한 족적을 남긴 관료 문제를 어떻게 인식하고 대응했으며 또 이러한 그리고 또 정묘호란에 이어가지고 한 10년쯤 뒤에 성리학자들하고 영남에서 많은 교류를 했는데 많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임진왜란, 병자호란.
그 반하는 실학 이렇게 이제 대항적으로 이렇게 좀 서술하면 이야기를 수학 같은 분야 여기까지 모두 이제 정통하였고 또 젊어서부터 신은 인재가 죽어 없어지는 것은 평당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정치적 부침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 1608년부터 그 학봉 선생한테는 그 청년 시절에 문화에 들어가가지고.